안녕하세요. 한성대학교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한국창의재단 주최 대학 진로 캠프 체험을 함께할 여러분의 121 가이드 수자입니다. 2021 한국창의재단 2차 대학 진로 캠프는 총 4가지 테마로 진행될 예정인데요. 첫 번째, 동화 일러스트 작가. 두 번째, 웹툰 크리에이터. 세 번째, 영상 디자이너. 그리고 네 번째, 스마트 빌딩 디자이너입니다. 이번 비대면 캠프는 철저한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진행될 예정인데요. 총 4가지 테마로 진행하는 이번 대학 진로 캠프는 7월 15일, 16일 이틀간 비대면 캠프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럼 체험 전 수업 준비를 하고 계시는 교수님들과 멘토분들을 만나러 가볼까요? 따라오세요. 지금 한국창의재단 대학 진로 캠프 준비가 한창인데요. 저와 함께 그 과정을 살펴보러 가실까요? 캠프 준비가 한창인 교수님들과 멘토분들의 모습이 보이네요. 잠시 멘토분에게 다가가 인터뷰해볼게요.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저희 창의재단 주최 대학진로 캠프에서 웹툰을 저는 하고 있고요. 이제 재료 받고 공지사항 확인한 다음에 내려가서 수업할 예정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각 테마별 담당 교수님들과 멘토분들이 학생들의 원활한 수업을 위해 열심히 준비하고 계시네요. 이번 캠프는 어떤 방식으로 진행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이번 캠프는 교육부와 한국과학창의재단이 주최하고 한성대학교 한디원이 주관하고 있는 대학 진로 캠프입니다. 이번 캠프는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전면 비대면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네 가지 과정의 진로 과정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전문가 또는 교수님들이 직접 수업을 통해서 진로와 미래에 대해서 이틀 동안 학생들과 함께 진로에 대해서 고민하게 되는 시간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캠프를 통해서 미래를 생각하고 꿈을 그리고 있는 우리 중고등 학생들에게 진로에 대해서 보다 생각하고 가까워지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캠프가 어떤 캠프인지, 어떻게 진행되는지 감이 오셨나요? 그럼 이제부터 각 테마별 수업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대학 진로 캠프의 첫 번째 날입니다. 여기는 동화 일러스트 작가 수업 현장인데요. 교수님과 멘토분들이 비대면으로 학생들과 수업 중이니 여기서부터는 조용히 해야겠죠? 동화 일러스트 작가는 일러스트레이터의 직업에 대한 소개를 하고 동화 일러스트가 무엇인지 배웁니다. 그 후 학생들은 나만의 동화 스토리를 만들고 이를 바탕으로 캐릭터 및 아이디어 스케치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일러스트 원화 작업을 시작합니다. 웹툰 크리에이터는 웹툰의 발전 배경과 제작 방식에 대한 설명을 시작으로 캐릭터 설정 가이드에 대해 배웁니다. 주인공 캐릭터와 조연 또는 상대역 캐릭터를 설정합니다. 그 후 캐릭터의 표정과 각도별 디자인에 대해 배우게 됩니다. 영상 디자이너는 영상 디자인에 대한 설명을 하고 영상 디자이너가 배워야 하는 프로그램 종류에 대해 배웁니다. 그리고 영상 디자인 프로그램인 에프터이펙트 기초 기능을 학습합니다. 스마트 빌딩 디자이너는 건축과 건축 디자이너에 대한 설명을 하고 미래의 건축에 대한 소개를 합니다. 그 후 학생들은 팀 뷰어에 접속한 후 아티바이브에 대해 익히며 트윈모션 프로그램을 체험합니다. 네, 여기는 웹툰 크리에이터 수업 현장인데요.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네, 지금 쉬는 시간인가 보네요. 네, 교수님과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아, 네.
네, 지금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OT 수업이 어떻게 진행이 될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다음날 진행될 실질적인 그런 컷 연출, 컷 이미지 제작 전에 거기에 등장할 인물들을 어떻게 설정하고 또 어떻게 디자인하는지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아, 네. 그럼 앞으로도 남은 수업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은 대학 진로 캠프의 두 번째 날입니다. 여기는 동화 일러스트 작가 수업 현장인데요. 체험의 집중도를 높이기 위해 오늘도 역시나 정숙해야겠죠? 동화 일러스트 작가는 첫째 날 작업하던 일러스트 원화 작업을 마무리하고 원화에 텍스트를 입혀 이미지 편집을 합니다. 웹툰 크리에이터는 첫째 날 배운 내용을 기반으로 학생들은 웹툰 콘티 및 웹툰 컷 이미지 제작 작업을 합니다.
영상 디자이너는 첫째 날 배운 에프터이펙트 프로그램을 복습 후 영상에 효과 주는 방법을 익히고 음악에 맞춰 애니메이션 기능 작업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영상 출력하는 방법을 익히고 최종 영상을 내보냅니다. 스마트 빌딩 디자이너는 첫째 날 수업에 이어 트윈모션 프로그램을 체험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매핑 및 소스를 배치하고 주변 환경 디자인 후 동영상 및 카메라를 배치합니다. 마지막으로 동영상 렌더링을 돌려 증강현실을 구현해 봅니다. 학생들의 작품들을 보니 이번 캠프가 학생들에게 많은 도움을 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틀간 캠프에 참여한 학생들에게 이번 진로 캠프는 어떤 의미였을까요?
일단 그림에 글씨를 같이 넣을 때 이제 글씨의 위치나 색깔 같은 거를 미리 생각해보고 구도를 짜야 된다는 게
음.
좀 새로웠고 더 많이 알고 가게 되는 것 같아요.
생각했던 것보다 더 깊은 공부와 좋은 조언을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이 진로 체험 덕분에 제 꿈에 대한 욕심이 더 커졌고, 멈추었던 발걸음을 한 발짝 더 나아갈 수 있는 용기가 생겼습니다.
이번 캠프를 위해 수고해준 또 다른 분들이 있죠. 우리 멘토분들에게 이번 캠프는 어떤 의미였는지 들어볼까요?
저는 우선 처음에 시작할 때는 되게 무섭고 실수할까 봐 긴장했었는데 생각보다 제가 교수님을 도와가지고 수업이 원활하게 진행되는 게 좀 신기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했고요.
학생들도 생각보다 정말 잘 따라주었고요. 저희도 이제 학생들에게 어떤 방식으로 이런 수업을 가르치면 될지 교수님께서 지도를 해주셔가지고 유익한 수업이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틀간의 여정이 모두 끝이 났네요. 한성대학교에 오신 여러분은 이번 한국창의재단 대학 진로 캠프가 어떠셨나요? 이번 체험을 통해 많은 걸 배운 시간이 되었길 바래요. 그럼 이번 캠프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다음 대학 진로 캠프를 기약하며 우리 여기서 안녕해요. 안녕.